소아베 와인의 포도 품종은 무엇인가? A. 코르테제, B. 피아노, C. 가르가네가, D. 베르디키오. 정답은 C. 가르가네가. 소아베는 이탈리아의 베네토 지역에서 생산되는 유명한 화이트 와인으로 주로 가르가네가 품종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품종은 과일향과 미네랄적인 특성이 잘 표현되며 보통 상쾌하고 기분 좋은 맛을 냅니다. 코르테제는 주로 피에몬테 지역에서 생산되는 가비 와인의 주요 품종입니다. 피아노는 주로 캄파니아 지역에서 생산되며 풍부한 바디감과 향을 가진 화이트 와인입니다. 베르디키오는 주로 마르케 지역에서 생산되며 향과 산도가 특징인 화이트 와인 품종입니다. 소아베 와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채널 로고 아래 링크된 동영상을 클릭하세요.